요즘은 이제 경력자라고 해서 무조건 잘 만든다라고 판단하지는 않고요. 신입 직무여도 진짜 괜찮은 역량 이런 거 보유하신 분들은 또 이쪽으로 지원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. 예, 다음은 예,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뮤직비디오 기획 및 제작 신입 경력 직무를 뽑는 포지션입니다. 어, 최근에 이제 성황리에 일 분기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공채가 마무리가 됐는데요. 에스엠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, 이거 관련된 부서가 있습니다. 그냥 뮤직비디오 프로덕션에 맡긴다라기보다는 뭔가 좀 공동 제작의 느낌으로 많이 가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영상 디자인과 관련된 전공이나 여러 가지 오 년 미만 있으신 분, 가끔 이런 쪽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는 뮤직비디오와 관련된 프로덕션에서도 프리랜서나 아르바이트로 일하시는 분들을 제가 종종 배웠던 것 같아요. 그 중에서 경력이 있으시면 좋다라는 거지만 직무 자체가 이제 뮤직비디오라는 아주 중요한 콘텐츠를 기획 제작해서 만드는 이것도 피디 직무로 봐야 됩니다. 점점 이런 거를 내재화하는 거는 큰 회사 쪽에서 많이 시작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뮤직비디오를 뭔가 엔터사 내부의 소속 직원이 찍는 경우도 있냐? 제가 아예 없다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대세는 외주로 맡겨서 퀄리티를 높여서 만드는 거를 좀 보고 있었는데, 지금은 기획 피디, 제작 피디 같은 사람들을 에스엠은 내재화를 하겠다라는 공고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 살펴보시면서 야, 뮤직비디오 뭐 제작을 프로덕션에만 뽑는다라고 알고 계셨던 분들은 에스엠이 선도적으로 또 이런 예, 직무를 낸 겁니다. 요즘은 이제 경력자라고 해서 무조건 잘 만든다라고 판단하지는 않고요. 신입 직무여도 진짜 괜찮은 역량 이런 거 보유하신 분들은 또 이쪽으로 지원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예, 생각이 좀 됩니다. 뮤직비디오 관련된 콘텐츠 내가 만들어 볼 좀 꿈이 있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번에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이 포지션도 제가 볼 때는 한 삼 년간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예, 새롭게 이제 내재화하려는 분야가 아닐까 생각이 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에스엠 포트폴리오 낼 때 타이틀 레퍼런스는 제외하고 뮤비 레퍼런스만 이제 제출해도 괜찮냐? 어, 근데 뮤직비디오를 만들 때 뮤직비디오만 참고해서 이제 레퍼런스를 만들지는 않는 것 같아요. 다른 장르의 이제 예술 작품들도 많이 레퍼런스로 활용되기 때문에 기획안 같은 것들을 만들어낼 때 아이디어가 꼭 뮤직비디오일 필요는 없다. 뭐 영화여도 저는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뮤직비디오 레퍼런스만 제출해도 되지만 다른 거를 넣으셔도 저는 무방하다. 근데 작품 하나를 만들려면은 그냥 한 개의 레퍼런스만 가지고 그 삼 분 내외에 달하는 뭔가 영상을 구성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 구성상 필요한 레퍼런스를 하나하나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또 에스엠 같은 데는 또 큰 회사잖아요. 이제 다른 회사에서 사용했던 뭐 포트폴리오를 뭐 복붙한다든지 이렇게 사용이 좀 어려우실 겁니다. 또 이게 또 최초로 난 큰 직무이기 때문에 예, 잘 살펴보시고 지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